총 아홉 개의 양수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중부발전이 구례와 봉화 양수 두 개의 사업자로 이제 선정이 되었고, 이제 그 사업을 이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예비 타당성 조사라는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올해는 설계기술 용역사 선정을 해서 예비 타당성 조사를 개시를 했고요. 내년 오월 달에 예비 타당성 조사 심의 신청을 해서 연말에 통과하는 걸 목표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베트남 반퐁 오엔엠 사업 피엠을 맡고 있는 박성훈입니다. 베트남 반퐁 사업은 중부발전 최초의 베트남 진출 사업이자 어, 중부발전의 훌륭한 오엔엠 역량을 인정받아서 수주한 사업입니다. 이십사 년 일월에 베트남 반퐁 사업을 이제 준공하였는데 어, 내년에도 안정적으로 운영하여서 중부발전의 해외 사업의 미래 먹거리 창출에 앞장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보령복합은 설비가 노후화되고 어, 이용률도 십 퍼센트 이하로 계속 저조가 돼서 우리 보령복합의 대체 사업을 위해서 이제 우리 니즈가 필요했고, 같이 했던 민간사는 이제 수소 사업을 위한 광양복합을 가지고 오는 니즈가 이제 충족이 됐고, 거기에다가 이제 정부에서 이름하여 민관공 같이 협업을 한 대한민국 최초의 어, 전환 에너지 사업이다. 거기에 큰 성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용인 집단에너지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통해서 수요지 중심지로 직원들이 좀 더 근무하기 좋은 사업소들을 많이 만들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부가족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에는 새로 취임하신 이영조 사장님과 모든 임직원분들의 노력으로 사 년 연속 흑자를 달성하였습니다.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에는 마부정재의 자세로 지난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더욱더 힘차게 정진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Make 코미포 higher together!